KJSO 1단계 화학수업 6차시 화학 반응 법칙입니다. 지난 시간에 화학 반응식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화학 반응 법칙은 그 화학 반응식하고 어떻게 보면 내용이 좀 겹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화학 반응에서는 어떤 법칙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법칙들은요. 질량 보존 법칙, 일정 성분비 법칙, 배수비례 법칙, 기체 반응 법칙인데요. 법칙 이름을 아는 것보다는 화학 반응의 특성을 이해하는 데 더 목표를 두고 수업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량 보존 법칙입니다. 우리가 지금 보면 어떻게 보면 상당히 당연해 보이는 것이에요. 근데 옛날에는 화학 반응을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철을 태웠어요. 철을 태우면 철이 산소와 결합을 해서 산화철이 되거든요. 공기 중에 있는 산소가 결합해서 산화철이 되는 거예요. 그건 철보다 더 무거워지는 거죠, 산화철은. 자, 그래서 이 질량 보존의 법칙을 이 성립은 하는데 사실 산소의 무게가 빠졌으니까 거기 처음 질량에서. 근데 사람들이 느끼기엔 질량이 증가하는 것처럼 보이는 반응도 있었고, 어떤 반응들은 다 기체가 발생하는 반응, 기체가 다 날아가 버리니까 질량이 줄어드는 것처럼 보이는 반응도 있었어요. 사실 화학 반응에서요, 질량은 보존돼요. 당연한 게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원자의 종류와 수는 변하지 않거든요. 보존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실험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자, 탄산칼슘과 묽은 염산이 반응을 하면요, 이산화탄소 기체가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닫아놓지 않으면 기체가 날아가 버려서 질량이 줄어들게 돼요. 그래서 닫아놓고 실험하면요, 똑같이 질량이 유지가 되고요. 앙금생성 반응도 이렇게 두 개 섞으면 질량이 유지가 됩니다. 자, 질량 보존의 법칙을 증명한 과학자는 라부아지에였어요. 그림에 보이는 것이 라부아지의 실험 장치인데요. 그러니까 주석을 그냥 가열하면은 질량이 증가해요. 왜냐하면 공기 중에 산소와 결합을 해서요. 이렇게 밀폐된 데서 가열시켜서 질량이 보존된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사실 당연한 얘기고요. 우리 염화나트륨과 질산은의 반응, 탄산칼슘과 묽은 염산의 반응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것은 앞에서 봤던 실험과 관련된 거예요. 왼쪽에 있던 실험이 탄산칼슘과 묽은 염산의 반응인데요. 기체가 발생해요. 보시면 이산화탄소 기체가 발생하는데 이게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질량이 줄어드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밀폐된 용기에서 실험을 하면 질량이 유지가 되거든요. 자, 보세요. 반응 전에 칼슘 하나, 반응 후에 칼슘 하나. 반응 전에 산소 하나, 둘, 셋. 반응 후에 산소 하나, 둘, 셋. 자, 반응 전에 수소 두 개, 수소 두 개. 그 다음에 반응 전에 염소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염화이온으로 두 개. 이렇게 반응 전과 후에 원자의 종류와 수가 변하지 않죠.
그래서 원자들의 배열이 달라져서 새로운 물질이 생성되는 것이지 원자의 화학 반응 전후에 원자의 종류와 수는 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질량이 변하지 않는 거죠. 자, 염화나트륨과 질산은의 반응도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염화은이라는 앙금이 형성이 돼요. 근데 이것도 나트륨 양쪽에 하나, 염화이온 양쪽에 하나, 그다음에 은이온 양쪽에 하나, 산소 3개, 질소 하나. 원자의 종류와 수가 변하지 않죠. 그래서 질량 보존의 법칙이 성립을 합니다. 일정 성분비의 법칙은요. 화합물을 구성하는 성분들이 항상 일정한 질량비로 반응하는 것이에요. 자, 화합물을 구성할 때는 우리 화합물 화학식 쓸 때 어땠어요? 비율로 적었잖아요. 항상 일정한 비율로 결합을 하거든요. 그래서 화합물을 이루거든요. 한번 그 실험 증거를 통해서 살펴볼게요. 구리를 태우면, 구리 가루를 태우면요, 산소와 반응을 해요. 그래서 산화구리가 돼요. 공기 중에 산소와 반응을 하니까 구리를 그냥 태우면 되는 거예요. 구리 처음 0.4g을 태웠더니 반응 다 시켰더니 0.5g이 됐대요. 산화구리가. 그럼 공기 중에 있는 산소는 0.1g이 포함된 거죠. 자, 그래서 계산을 해보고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예요. 두 번째 거는요. 0.8인데 1.0 됐으니까 0.2. 세 번째 거는요. 1.2g이 1.5g 됐으니까 0.3. 네 번째 거는 1.6g이 2.0g 됐으니까 0.4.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2.0이 2.5 됐으니까 0.5g의 산소가 반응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걸 표시를 해보면 0.4일 때 0.1, 0.2, 0.3 더 표시하고요. 0.4일 때 0.1, 0.8일 때 0.2, 1.2일 때 0.3, 1.6일 때 0.4, 2.0일 때 0.5. 항상 구리는 4, 산소는 1, 4대 1의 비율로 반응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구리와 산소가 반응하는 질량비는 4대 1이에요. 자, 그럼 좀 더 살펴볼게요. 이게 구리와 산소의 반응을 원자로 표현한 거예요. 입자 모형으로요. 구리 원자 2개와 산소 분자 하나가 반응을 해요. 그래서 산화 구리를 형성해요. 산화 구리는 항상 구리 하나, 산소 하나가 반응하죠. 산화 구리 2예요. 얘는. 산소 이렇게 비율을 반응해요. 여기서 2는 구리 이온이 플러스 2가 이온이라는 의미예요. 앞에서 배웠죠? 그래서 구리와 산소는 항상 1대1로 결합해요. 입자는요. 근데 원자는 1대1로 결합하는데 구리의 질량이 산소 질량의 4배예요. 그러면 두 개가 결합하는 질량비는 4대 1일 수밖에 없죠. 자, 이렇게 일정 성분비의 법칙이 성립하는 것을 설명할 수 있고요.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자, A라는 원자와 B라는 원자가 반응해서 AB라는 물질을 형성을 해요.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물질이 있어요. 그러면 항상 1대1로 반응하니까 자, 이렇게 하나가 만들어지면 나머지 하나는 반응하지 않고 남아있겠죠. 두 번째 건 어떻게 돼요? 어때요? 다 반응을 했네요. 세 번째 거는요? 이렇게 반응을 했네요. 자, 항상 일정한 비율로 반응하니까 어떤 특정한 것을 많이 넣어준다 하더라도 생성물의 양을 늘리지 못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 질량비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A 한 개가 4g이고 B 한 개가 1g이라고 가정한다면, 자, 보세요. A 4g, B는 1g, 8g, 2g. 여기는 A 8g, B는 2g. 항상 어떻게 됐어요? 4대 1의 질량비로 반응을 하고, 자, 더 넣어주게 되면은 반응하지 않고 남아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A와 B는 4대 1의 질량비로 반응한다. 그러면 이렇게 남는 물질들도 생길 수 있는 거예요. 항상 일정한 비율로 반응을 하기 때문에 넣어준 것이 무조건 다 반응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얘기죠. 자, 배수비례 법칙은요. 두 종류 이상의 원소가 결합해서 두 종류 이상의 화합물을 만들 때 두 화합물을 이루는 한 성분의 원소의 일정량과 결합하는 다른 원소의 질량 사이에는 간단한 정수비가 성립한다라는 얘기고요. 이거는 예를 들어서 물과 과산화수소를 한번 살펴볼게요. 물은 H2O고요. 그다음에 과산화수소는 H2O2예요. 그러니까 물과 과산화수소는 둘 다 수소와 산소로 구성되어 있어요. 자, 근데 수소와 산소의 개수비가 달라요. 자, 그래서 보시면 자, 수소 1g일 때 물은 산소가 8g이 필요하고요. 과산화수소는 산소가 16g이 필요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일정량의 산소와 수소와 결합하는 산소의 질량비는 물과 과산화수소가 1대 2예요. 자, 근데 이것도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원자 한 개 한 개 단위로 결합하잖아요. 그러니까 질량상의 간단한 정수비가 성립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H2, H2O2니까 자, H2는 똑같아요. 근데 산소 하나, 어떤 산소 두 개. 그럼 당연히 1대 2겠죠. 산소의 질량은 정해져 있으니까. 자, 그래서 1대 2의 질량비로 결합을 한다. 배수 비례 법칙입니다. 이제 입자 단위로 이렇게 결합하는 걸 생각해 보신다면은 그리 어렵지 않은 법칙이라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최근에는 이 배수 비례 법칙은 사실 잘 다루진 않습니다. 자, 그럼 기체 반응 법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기체 반응 법칙은요, 같은 온도와 압력에서 기체가 반응하여 새로운 기체를 생성할 때 각 기체의 부피 사이에 간단한 정수비가 성립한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사실 화학 반응식에 대한 이해가 충분하다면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사실 우리가 배우고 있는 화학 반응 법칙들은 전부 자, 화학 반응식에 대한 이해가 있다면 어렵지 않죠. 자, 옛날에는 이런 화학 반응 법칙들을 발견하면서 화학 반응식도 정리할 수 있게 되고 화학 반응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이해를 하는 과정에서 발견된 법칙들이에요. 지금 우리가 보면은 사실 굉장히 쉽죠. 화학 반응식에 대한 이해가 있으면 다 그냥 너무 당연한 것들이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법칙들을 배우면서 화학 반응식을 좀 더 잘 이해하고 양적 관계를 이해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럼 다시 기체 반응 법칙으로 돌아와서요. 한번 살펴볼게요. 자, 암모니아의 생성 반응에서는요. 암모니아가 생성되려면 기체에서 질소 분자 1몰하고요. 수소 분자 3몰이 반응해서 암모니아 분자 2몰이 생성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입자 모형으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질소 분자 1몰을 이렇게 하나로 표현했고요. 이렇게 수소 분자 3몰, 그 다음에 암모니아 2몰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앞에서 뭐라 그랬냐면요. 온도와 압력이 일정할 때 기체의 부피는 뭐에 비례해요? 입자 수에 비례해요. 기체 1몰의 부피를 네모 상자 하나로 표현을 했다고 생각한다면 이게 1몰이라 쳐요. 1몰은 6.02 곱하기 10의 23승 되지만 우리 입자 모형으로 표현할 땐 단순화시켜서 표현을 하니까 자, 그러면 1몰 한 부피, 3몰 세 부피, 2몰 두 부피. 그럼 비율은 1대 3대 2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간단한 정수비가 성립하는 이유는 자, 입자 대 입자 개수 비대로 반응을 하는 거고요. 화학 반응이란 게. 그다음에 자, 이 몰수비가 뭐에 비례해요? 기체 같은 경우에는 부피에 비례하니까 정수비가 성립할 수 있는 거죠. 그다음에 수증기 한번 볼게요. 수증기가 되려면 수소 기체 2몰과 산소 기체 1몰이 반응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수소 기체 2몰, 기체 1몰, 수증기는 2몰, 2대 1대 2의 비율이 되겠죠. 부피비가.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본다면 화학 반응식의 계수비는 몰수비잖아요. 그리고 이 계수비는 기체의 부피비가 되는 거고요. 왜냐면 몰수비가 부피비니까. 자, 그게 바로 아보가드로 법칙이었고요. 자, 그럼 이번에는 화학 반응식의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우리가 화학 반응 법칙 배우는 게 이 화학 반응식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배우는 거잖아요. 자, 보세요. 수소와 산소가 반응해서 수증기가 생성되는 반응이에요. 입자로 표현한 거고요. 자, 입자 개수비로 표현한다면 2대 1대 2의 개수비로 반응하면 되는데 지금 이거는 몰로 표현한 거예요. 사실 이거보다 더 많이 그려야 되지만 자, 수소 2몰, 산소 1몰, 수증기 2몰이 반응하면 되고요. 질량은 어때요?
질량은 수소 분자가 2g이라고 수소 분자 1몰이 2g이니까 2g, 2g에서 4g이 반응하고 산소 분자 1몰이 32g이니까 32g 반응하고 그 다음에 수증기 분자 1몰이 18g이니까 2몰이면 36g이 되겠죠. 자, 질량비는 1대 8대 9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번 부피 1몰의 부피는 22.4리터, 0도씨 1기압일 때 22.4리터가 두 개니까 44.8리터. 산소는요? 22.4리터, 1몰이니까. 수증기 2몰이니까 22.4에서 44.8리터. 이렇게 생성된다는 거예요. 이게 화학 반응식의 양적 관계에 대한 전체적인 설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그림을 잘 이해할 수 있다면 화학 반응식의 양적 관계를 이해하신 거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잘 이해했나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우리 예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예제 문제 두 문제가 있거든요. 자, 되게 간단한 문제라서요. 그냥 암산으로도 풀 수 있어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소와 질소가 반응하여 암모니아를 생성하는 반응에서 14g의 질소가 모두 반응하였을 때 생성되는 암모니아의 질량 구하기라고 했어요. 자, 수소와 질소가 반응해서 암모니아를 생성할 때는 보시면 1대 3대 2예요. 자, 14g의 질소가 반응했대요. 자, 질소의 분자량, 질소 원자 하나는 14거든요. 그 원자량이. 질소의 분자량은 28이에요. 질소 분자 1몰의 질량은 그럼 몇이에요? 28g이 되겠죠. 그러면 14g의 질소가 모두 반응했다는 것은 몇 몰이 반응했다는 거예요? 2분의 1몰이 반응을 했다는 것이 되겠죠. 그러면 2분의 1몰이 반응했으면 암모니아는 얼마큼 생겨요? 2분의 1몰이 반응했으니까. 자, 질소 2분의 1몰이면 질소 분자와 암모니아 분자는 비율이 어떻게 돼요? 계수비가 1대 2죠. 그러니까 질소 분자 1몰이 반응하면 암모니아 분자는 2몰이 생겨요. 그럼 질소 분자 2분의 1몰이 반응하면 암모니아 분자는 몇 몰? 1몰이 생기겠죠. 그럼 암모니아 분자 1몰의 질량을 구하는 것이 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암모니아의 분자량을 알아야겠죠? 암모니아는 질소 14, 수소 1 해서 17이에요. 분자량이. 그러니까 1몰의 질량이 17g. 자, 그래서 그럼 답이 나왔네요. 네, 바로 17g이 암모니아의 질량이 되겠습니다. 자, 다 구하실 수 있겠죠? 그럼 다음 문제 한번 보실게요. 자, 프로페인의 연소 반응에서 일정한 온도와 압력에서 자, 프로페인 10리터가 충분한 양의 산소와 완전히 반응할 때 생성되는 CO2의 부피를 구해보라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이 프로페인의 연소 반응인데 일정한 온도와 압력 조건이 주어져 있어요. 일정한 온도와 압력 조건이 주어져 있다는 것은 기체의 경우에 부피가 변하지 않는다. 온도와 압력이 바뀌면 그냥 가만히 있어도 부피가 바뀌니까. 그러니까 화학 반응에 의해서만 뭔가 변화가 있다라는 걸 얘기해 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산소의 양은 충분해요. 그러면 프로페인은 산소와 일정한 비율로 다 반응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프로페인 1몰이 반응하면 산소는 5몰이 반응을 했겠죠. 얼마큼 들어있지 모르지만 충분하대요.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는 얼마큼 생겨요? 3몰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프로페인 1몰이 반응하면 이산화탄소 기체는 3몰이 생기는 거니까 프로페인은 몰수는 기체의 부피에 비례하죠. 그러니까 프로페인 10리터가 반응하면 이산화탄소 기체는 몇 리터가 생기는 거예요? 네, 30리터가 생긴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정답은 30리터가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서 화학 반응 법칙까지 다뤘고요. 5차시, 6차시 합쳐서 우리가 화학 반응의 양적 관계까지 살펴봤어요. 이 화학 반응의 양적 관계에 대한 이해가 잘 되어 있어야 나중에 이 화학 반응에서 산과 염기 반응, 산화환원 반응, 그다음 나중에 배우는 중화 적정 이런 것들을 다룰 때, 자, 1단계에서는 다 그런 내용을 안 배울 수도 있어요. 2단계, 3단계 가면 그런 내용을 배우는데 이런 양적 관계에 대한 이해가 다 잘 되어 있고 충분히 그 의미를 알고 있어야 우리가 그 나중 내용을 배울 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양적 관계 연습해서 잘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